네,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 나누십시다. 주님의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네, 주님의 축복이 넘치길 바랍니다. 아멘. 네. 하나님께서 영원히 복된 나라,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고 그 나라에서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셨는데 하나님을 배신한 천사가 있어가지고 쫓겨난 것이 사탄이잖아요. 네, 그 사탄이 쫓겨나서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어떻게든지 막으려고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려고 발악을 했던 것이 에덴 동산에서 나타나는데, 하나님은 다시 시작하자, 새롭게 시작하자 그러면서 땅에다가 에덴 동산, 에덴의 나라를 아주 아름답게 만들어 놓으시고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시작을 하게 되지요. 근데 아담 하와가 결론적으로 하나님 편에 서지 않고 사탄 편에 서게 되거든요. 하나님 편에 붙지 않고 사탄 편에 붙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보다 사탄의 말을 더 신뢰하고 선악과 따먹지 말라고 하셨던 하나님 말씀 무시해버리고 선악과 따먹고 남편에게도 주고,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게 또 깨져버리고 말게 되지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성탄절을 맞게 되는데 이 성탄절이 바로 깨어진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다시 하나님의 나라로 세우시기 위한 그런 날이에요. 예, 영원한 나라의 왕으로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나라를 다시 회복시키려고 오신 그날이 성탄절이에요. 크리스마스라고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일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뭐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천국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셨다고요.
그러면서 그 우리 주님이 그 하나님의 나라, 뭐 성경에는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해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나라다, 예, 아버지의 나라다, 하나님의 나라다, 예, 하나님 나라, 예, 주의 나라, 예, 여호와의 나라, 뭐 표현을 여러 가지로 하지만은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 나라예요. 예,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기를 원하신다고요. 그 나라를 뭐 형용사적인 그런 표현으로 성경에 나와 있는 걸 보면은 그 나라는 섬기는 나라요. 그 나라는 의로운 나라요. 그 나라는 영화로운 나라요. 그 나라는 예비된 나라요. 그 나라는 거룩한 나라요. 그 나라는 예, 영원한 나라다. 뭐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해놨어요. 그 영원한 나라를 이 땅에서 우리 하나님이 세우시기를 원하셨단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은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한번 찾아서 읽어봅니다. 제일 먼저 찾아서 읽으신, 누구든지 먼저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나라를, 예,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또 그러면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 주기도문의 내용이 뭐예요? 마태복음 6장 10절 말씀 한번 봅니다. 먼저 읽으세요. 누구든지. 아멘. 하나님 나라죠. 천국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가 돼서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예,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멘.
예, 여기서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이렇게 기도하고 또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이렇게 살다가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그래 너희들은 영원한 나라로 가자 하고 영원한 나라로 옮겨가시는 거예요. 여기 세상은 연습하는 영원한 나라 천국에서 살 수 있도록 연습하는 연습장이나 마찬가지예요. 아멘. 근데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목숨 건 사람들이 있어요.
예? 목숨 건 사람들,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보면 소년 다윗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걸잖아요. 골리앗 앞에 나가서 그 소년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가서 골리앗하고 싸우겠다고 한 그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나라 때문에 그렇게 목숨 걸은 거거든요. 아멘. 하나님의 나라야 백성들을, 하나님의 나라를 욕하는 저 골리앗, 예, 그를 향해서 의분이 일어나서 소년 다윗이 목숨을 걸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에스더 왕비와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에스더 왕비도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서 목숨 걸었잖아요. 왕이 왕비를 이렇게 그 나라의 법으로는 왕이 맞아주지 아니하고 이렇게 하면은, 그리고 또 왔을 때에 금호를 들어서 맞아주지 아니하면은 법으로 없어버리도록 이런 법이 있는데, 함부로 왕 앞에 나오지 못하게 하는 이런 법이 있었는데, 근데 이미 왕이 오래 한 달이에요? 40일이에요? 아예 안 만나줬잖아요. 근데 자기 나라 히브리 민족들이 다 죽게 되었을 때에 그들에게 하는 말이, 나도 3일간 금식하고 죽으면 죽으리다. 하나님 앞에, 그 왕 앞에 나갈 테니까 여러분들 기도로 지원해 주세요. 그러면서 죽으면 죽으리다 하면서 왕 앞에 나갔잖아요. 자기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니엘 총리도 마찬가지거든요. 다니엘 총리도 나라가 다 망해서 바벨론으로 잡혀가서 거기 가서 총리가 되긴 했지만은 늘 마음은 하나님의 나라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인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을 또한 마음에 품고 21일 금식하게 되잖아요. 예, 전에 온 소식에 의하면 거기가 다 파괴되고 다 비참하게 된 거라고 하는 그런 소리를 듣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기로 하셨잖아요. 우리나라 회복시켜 주세요 하고 21일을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잖아요. 계속해서 기도하는 생활을 했는데, 예, 이제는 하나님이든 다른 신한테 기도하는 사람은 사자굴 속에다가 던져버린다고 그렇게 법을 만들어 놓은 거 다 알고도 그래도 그 하나님을 향해서, 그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 열고 기도하게 되잖아요. 자기 나라를 위해서 금식하며 목숨 걸었더라는 거예요. 아멘.
예, 이런 뭐 모세와 같은 경우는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40일 금식 기도를 두 번씩이나 했잖아요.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건 이들을 보면 자기가 희생을 당하더라도, 예? 뭐 금식기도 하나같이 다 하나님 나라를 생각했던 사람, 금식한 사람들이에요. 금식 기도자였고 목숨 걸고 나라를 살리겠다고 했던 이들이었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예, 가만히 보면은 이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겠다고 목숨 걸었더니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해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예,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해주셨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들을 더 높여주시고 결과적으로 그들이 영광을 받게 해주셨고 결과적으로 그들을 땅에서도 복되게 주셨더라는 사실입니다. 예. 그런데 한편으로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압살롬 같은 자입니다. 압살롬이 누구냐면은 다윗의 아들이에요. 아버지가 왕권 잡고 있는 거 이거를 빼앗아가지고 자기 나라로 만들겠다고 반란을 일으키는데 사람들한테 거짓말을 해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다 빼앗아서 자기 편되게 만들고, 예, 그리고 결국에 가서는 예, 반기를 들고 아버지를 쳐내겠다고 궁궐로 쳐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그 아버지 다윗이 울면서 울면서 예, 왕궁을 떠나갑니다. 예, 수많은 그 시대의 나라 중에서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이 하나님의 나라를 내 나라로 만들겠다고 그러면서 아버지를 쳐내고 그 왕자리에 앉겠다고 예, 반란을 일으킨 겁니다. 아합 왕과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거를 우상의 나라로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종들 다 죽여버리고 그리고 예, 그 아내와 함께 바알과 아세라 우상 숭배하는 그 선지자들을 하나님의 성전 거기다가 다 너희들 여기서 예? 섬겨라 하고 하나님의 성전에다가 그들을 끌어들여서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기게 만들었습니다. 네, 바알 선지자들, 아세라 선지자들 850명이나 세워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전히 사탄의 나라로 만들었어요. 예, 어떻게 하든지 내 나라, 내가 만족하고 내가 내 권세를 마음껏 휘두를 수 있는 내 나라를 만들어 보겠다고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우상의 소굴로 만들어 놓았더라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은 모세가 출애굽할 때에, 예, 그때에 반란을 일으켰던 고라 일당이 있습니다. 고라 일당. 이들도 모세가 금식기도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앞장서가지고 자꾸 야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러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막 그냥 막, 예, 마음을 다 뺏어가지고선 자꾸 반기를 들고 자꾸 이렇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누구는 목숨 걸고 40일 금식기도를 두 번씩이나 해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겠다고 이렇게 앞장서는데, 누구는 우상 만들어 놓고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이것이 우리 하나님이다, 우리를 인도해낸 그 하나님이라고 이 하나님을 이 하나님 앞에서 춤추고 노래하면서 즐기자고 그러면서 그냥 신나게 놀던 그 고라 일당들. 예, 이러한 사례들이 성경에 많이 나오고 있어요. 많이 나오고 있어요. 하기야 뭐 사울 왕도 마찬가지죠. 사울 왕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라고 왕으로 세워놨지만은 사울 왕은 이제 이 나라는 내 나라다. 그래서 선지자들을 잘못한다고 지적하는 선지자들을 다 죽여버리고요. 그러면서 다윗을 또 죽여버리고, 예, 어떻게 하든지 잡아서 죽여버리고 내가 영원토록 권세를 잡고 나가야 되겠다. 그렇게 하면서 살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가만히 보면 이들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든지 빼앗으려고 했던 이들을 보면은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희생한 사람 한 사람도 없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세우기, 하나님 나라답게 세우기 위해서 금식을 한다든가 이런 적은 한 번도 없고요. 다 내 욕심, 내 영광, 내 만족, 이것을 위해서 그들이 활동을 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목숨 걸었던 그들을 보면은 하나같이 자기 희생을 통해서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 또한 영육간에 살려야 되겠다는 마음 가지고 그렇게 살았지만은 하나님의 나라도 내 나라로 빼앗으려고 했던 그들을 보면은 예, 다 자기 희생 없어요. 따지고 보면 이들은 다 사탄 편에 붙은 거예요. 아니, 또한 사탄이 그들과 함께 했다고 볼 수도 있죠. 예. 사탄 편에 붙어서 사탄의 나라를 만들어 가려고 그러니까, 예, 결국에 가서 그들의 삶, 이 땅에서 그들의 삶 어떠했습니까? 압살롬 결국에는 목 잘려 죽임당하잖아요. 도망가다가 나무 양쪽이 이렇게 가지 이렇게 벌려진 그쪽 밑으로 말 타고 가다가 목이 걸려가지고선 그냥 죽임당하잖아요. 아합 왕 전쟁에 나가서 적국이 우연히 쏜 화살에 맞아가지고 예, 죽을 때까지 아무도 모르게 그냥 피 흘리고 그러다가 죽어버리고 말잖아요. 그 남편을 그렇게 또한 만들었던 이세벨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저 위층에서 내 던져가지고 예, 개들이 와서 그 피를 핥고 개밥이 됐잖아요. 그들의 삶이 결과적인 그들의 삶이 비참하더라는 겁니다. 고라 일당은 어떠했어요? 민수기 16장 32절 빨리 한번 찾아서 읽어봅니다. 민수기 16장 32절. 예, 누구든지 먼저 읽으세요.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매.
아멘. 예, 26장 10절. 26장 10절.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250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아멘. 예. 하나님께서 그 배신한 그 고라 일당은 지진을 일으켜가지고 땅이 갈라져서 그냥 다 삼켜버리게 하고 그 땅 속에서 나온 그런 불들이 250명 대표적인 사람들 250명 다 삼켜버리고 봐라.
하나님의 나라를 거역하는 자들은 이렇게 망한다. 징표로서 보여주셨대요. 그 말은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적대하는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을 것을 보여주는 거라고요. 예, 그런가 하면 민수기 16장 49절에는 뭐라고 말해요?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14,700명이었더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당들을 모조리 다 죽이셨더라는 거예요. 다 벌하셨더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그래요. 우리가 이 땅에서 보면은 크게 두 종류로 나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는 사람과 사탄의 나라를 위해서 사는 사람하고 둘로 나뉘어지는 겁니다. 아멘. 예. 여러분들 뭐 이렇게 세상 우리나라를 볼지라도 지금 뭐 이렇게 다스리는 게 뭐 윤석열이 다스리는 것 같고 또 이재명이가 해먹으려고 그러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지만은 여러분들 엄밀히 따지면은 이거는 예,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느냐 사탄의 나라를 세우느냐 어느 쪽이 가까우느냐 그 차이가 될 거예요. 예, 여러분들 우리는 이재명이가 되든 뭐 윤석열이가 되든 누가 되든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어느 쪽이 하나님 편에 가깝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멘. 예. 신앙생활하면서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면서도 뭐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따지고 그건 다 필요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어느 쪽이냐, 어느 쪽으로 많이 기울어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열심히 연습하고 그 나라에 가서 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성품으로 나라를 이렇게 세워가는 이런 삶을 사는 모습을 보다가 우리 하나님이 마지막에 가서 그래 이제는 영원한 나라에 가서 네가 세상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고 했었던 그 나라, 너 그 나라에서 살아. 사탄과 짝이 되어서 사탄하고 사탄의 성품과 사탄의 그런 그 속성 속에서 살고 그렇게 만들고 하던 너는 지옥에 가서 영원히 그런 나라에서 살아. 그렇게 나눌 것입니다. 이 땅은요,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기 위한 연습하는 연습장이에요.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예, 왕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그러한 나라는 이런 나라다.
그 나라는 의로운 나라다. 그 나라는 정의로운 나라다. 그 나라는 거짓이 없는 나라다. 그 나라는 희생하고 섬기는 그런 나라다. 그 나라는 사랑의 나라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라는 것을 세밀하게 보여줬어요.
아멘.
사탄의 나라는 정의가 없어요. 불의예요. 사탄의 나라는 거짓이에요. 사탄의 나라는 자기 희생이 없어요. 예. 사탄이 예, 영원히 지옥에서 형벌받고 영원한 지옥의 그 지옥 나라로 갈 터인데 어떻게든지 한 명이라도 기독교인들을 끌고 그 자기의 나라로 끌고 가려고 같이 가서 벌 받으려고 몸부림치고 있거든요. 근데요, 사탄을 이렇게 그 영적인 사역을 하면서 예? 대화를 나눠보면 뭐라 그래요? 너희들 한 명 전도하기 되게 힘들지? 우리는 한 바퀴만 돌면은 한 트럭씩 끌고 간다? 그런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만큼 사탄의 말을 잘 따르고 그쪽으로 끌려가는 사람이 많다는 그 말이거든요. 여러분들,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어느 쪽에 가까운지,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나라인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목숨 걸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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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뭐 사람, 어떤 뭐 그거 필요 없어요.
아멘.
예, 그리고 마지막 때 주님 앞에 섰을 때 너가 진짜다. 내가 인정한다.
아멘.
너는 내 성품대로 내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살았구나.
아멘.
주님이 인정해 주시는 그날을 바라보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거 아니겠어요?
아멘.
그런 거라 우리는 세상 나라가 누가 됐든 간에 그거 중요한 거 아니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아멘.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아멘.
하나님이 어느 쪽을 어디를 더 기뻐하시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더 아름답게 세워갈까, 그걸 생각하면서 우리가 목숨도 걸 수 있는 신앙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되어져서 마지막 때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내 나라에 합당하게 세상에서 너 연습 잘하다 왔구나. 이리 와서 영원토록 권세를 누려라.
아멘.
그렇게 되는 그날이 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